퇴실할 때 보니까 주거용이 아닌 거예요. 전세 사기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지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국토교통부 전세사기 피해지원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예슬 사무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세사기 피해 지원단에 계시다니 요즘 특히 바쁘실 것 같은데요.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주님도 지금 한창 바쁘실 것 같아요. 지금 삼월을 앞두고 있잖아요.
음. 네.
가장 전월세집을 찾는 분들이 많을 때 아닌가요?
맞습니다. 어, 요즘에 그 삼월 입학을 앞두고 새로 집을 구하시는 학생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 이제 휴학했다가 복학하시는 분들 또는 자취방 계약이 끝나서 집을 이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취업을 하면서 처음으로 자취방을 구하시는 사회초년생 분들도 많이 계세요.
첫 전월세 계약을 구할 때가 신입생이거나 사회초년생일 때가 많은데 많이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계약서만 봐도 어려워하시고요. 깜빡하고 놓치시는 부분도 많고요. 그래서 첫 전월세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오면 저도 더 신경 써서 체크를 해드리죠.
특히 요즘 전세 사기 걱정도 많으실 것 같아요. 실제로 전세 사기 피해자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량이 이십, 삼십 대 청년층이거든요.
네.
어, 사회초년생들은 좀 용어가 생소하기도 하고 어렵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요. 저희 이제 같은 지역에서 이십육 년의 아주 장기 경력을 가지신 중개사분을 통해서 집을 계약한 이제 세입자분이 계세요. 이분이 보증금은 일억, 월세는 십만 원, 일종의 반전세 계약인데 요게 사는 동안 그리고 계약할 때는 몰랐었는데요. 퇴실할 때 보니까 주거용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용인 거죠. 그래서 전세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새로운 세입자가 구해지지가 않고 임대인, 그러니까 집주인은 나 배째, 나 돌려줄 돈 없어. 세입자 알아서 구해달라 하기도 하고요. 그 계약해주신 중개사님이 어, 자기는 아는 집주인이어가지고 주거용이라고 그랬으니까 주거용인 줄 알았지. 그걸 왜 나한테 따지면 어떡하냐 라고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전세 대신에 월세를 구하시는 분들도 많아졌고 반전세도 더 수요가 많아졌는데 월세라고 안심할 수는 없어요.
네, 맞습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처럼 월세 보증금이 꽤 높은 지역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안전하게 전월세 계약을 하는 방법, 그리고 부득이하게 전세 사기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전세랑 월세가 뭔지 짚고 넘어가 볼까요?
먼저 전세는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보증금을 한 번에 지급하고 계약 기간 동안 부동산을 사용 수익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보증금을 빌려주는 개념인 것이죠.
어, 월세는 대신에 보증금을 적게 지급하고 매달 임대료를 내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앞서 예시를 드렸던 것처럼 요즘에는 반전세라고 해서 월세보다는 보증금을 좀 더 많이 지급하면서 대신에 매달 임대료를 더 적게 내는 경우가 있어요.
임대료가 아닌 보증금은 계약기간이 끝난 후에 돌려받아야 할 돈이거든요. 그런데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할 능력도 없이 다수의 주택을 취득하는 등 임대인이 보증금 반환 채무를 이행하지 않을 의도가 있었고 실제로 계약기간이 만료되었음에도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는 것이 전세 사기인 거죠. 임대인이 돈이 많아 보이는데 좀 사람이 좋아 보이는데 설마 돈을 돌려받지 못할 상황은 안 생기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임대인이 최악의 경제적 상황에 처하더라도 집의 담보가치를 바탕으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전월세 계약하기 전에 무엇을 확인하면 되는지 짚어볼게요. 첫 번째는 주택 시세와 적정 보증금입니다.
집이 경매에 넘어갔을 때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함인데요. 예를 들어서 주택 시세가 육억 원인데 임대인이 은행에 갚아야 하는 선순위 근저당이 이억이고 임대인이 나에게 갚아야 하는 전세 보증금이 오억이라면 보증금을 전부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주택을 팔아도 선순위 근저당 이억 원을 먼저 갚아야 되는 거니까 그럼 남는 돈이 사억 원이잖아요? 최소한 일억 원은 못 돌려받는 거죠. 오억이 필요하니까요. 특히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주택이 낙찰된다면 못 돌려받을 돈이 더 커지는 거고요. 이런 집을 깡통전세라고 합니다. 깡통전세가 되지 않으려면 보증금이 시세의 팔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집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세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나 안심전세 앱에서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시세 외에도 선순위 임차 보증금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세대 주택과는 다르게 다가구 주택은 건물 하나를 주인 한 명이 통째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 건물이 팔렸을 때 나보다 먼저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는지, 액수는 각자 얼마나 되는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전입세대 열람 내역, 확정일자 부여 현황, 선순위 임대차 보증금 확인서를 확인하셔야 하는 겁니다. 이 내용은 계약 전에 임대인에게 부탁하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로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등기부 등본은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등기부 등본의 표제부를 보면 일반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적힌 주소와 계약서상 주소가 반드시 일치해야 합니다. 또 건물 용도가 주거용이 아니면 전세자금 대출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갑구를 보면 소유권을 갖고 있는 사람, 즉 집주인의 주민등록번호와 주소 등의 정보가 있고요. 내가 계약하려는 집의 임대인의 인적사항과 비교해서 동일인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서 압류나 가압류라고 되어 있는 경우에는 정확한 사실관계 파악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을구를 보시면 소유권 외의 권리, 즉 이 집에 빚이 많은지, 누군가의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서 임차권이 설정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갑구 등기 원인에 신탁으로 표시되어 있다면 더욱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등기부 등본에 신탁 등기가 되어 있으면 임대인이 정당한 임대 권한을 갖고 있는지 알기 위해서 신탁 원부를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작년 말부터 부동산 등기법이 개정되어 신탁 주의사항 등기가 기록된다고 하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위반 건축물 여부도 건축물 대장에서 확인해야 해요. 위반 건축물로 나와 있는 경우에는 전세 대출이 안 나오거든요. 아직 적발이 되지 않아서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안 된 상태이더라도 실제 이 건축물 상태를 봤을 때 불법 증축하거나 불법 용도 변경 등이 있다면 언제든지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적발이 안 될 거다, 괜찮다 이런 말 믿지 마시고 주의하셔야 합니다.
맞아요. 또 경매에서 낙찰이 됐을 때 이행강제금을 낙찰자가 내야 하기 때문에 재매도가 어렵다는 단점도 있죠.
네 번째로 임대인의 세금 체납 여부를 확인해야 돼요. 임대인이 국가에 빚을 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세금 체납이 되면 국가가 집을 압류하고 경매 절차에 넘길 수 있습니다. 어, 세금 체납을 했다는 건 재정 상황이 좋지 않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우리 보증금을 전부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임대인의 세금 체납 여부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으로 임대차 계약 체결 시 임대인은 국세 지방세 납세증명서를 임차인에게 제시할 의무가 있으니까 계약 시 납세증명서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전세보증보험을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이 가능한 집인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전세보증보험에 다 가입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보증금과 선순위 채권을 더한 금액이 시세 대비 구십 퍼센트 이하가 되는 등의 여러 조건이 있거든요. 주택도시보증공사, 한국주택금융공사, 에스지아이 서울보증 등의 홈페이지에서 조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여러 번 안심전세 앱을 언급해 주셨는데 어떤 앱인지 소개해 주세요.
네, 안심전세 앱은 국토교통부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만든 앱인데요. 시세 조회 및 위험성 진단뿐만 아니라 임대인이 채무 체납 등의 문제가 없는지 안심 임대인 조회도 가능하고 전세보증보험 가입 신청도 가능한 앱입니다.
전월세 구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바로 깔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전월세 계약할 곳을 찾았다면 이제 계약서를 쓸 차례죠. 어떤 걸 체크해야 될까요?
주소와 보증금, 계약기간은 기본적으로 확인하셔야 하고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등기부 등본상의 내용들이 잔금 지급 직전까지 갑자기 바뀌진 않았는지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음,
그리고 내가 계약하는 사람이 진짜 임대인이 맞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리인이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맞아요.
네.
임대인 본인이 아니라 대리인이 나왔을 경우에는 인감 도장이 찍힌 위임장과 그다음에 인감증명서를 확인하셔서 두 가지가 일치하는지 확인하시고, 대리인이 계약을 대신 체결할 권한이 있는지 위임장의 내용 및 임대인과의 통화를 통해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증금을 임대인 명의 통장에 지급하고 부득이하게 대리인의 계좌로 입금하는 경우에는 계약서 특약사항에 꼭 명시해야 합니다.
특약사항 얘기가 나왔는데요. 내 권리를 계약서에 특약으로 명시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집주인이 도배를 해주기로 했다 라고 하면 말로만 하는 건 믿을 수가 없잖아요. 작게는 그런 부분을 특약으로 명시할 수 있고요. 주택임대차 표준계약서를 활용하시면 중요한 특약사항들이 기입되어 있으니 국토교통부 부동산거래관리 시스템에서 다운로드 후 공인중개사나 임대인에게 사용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전세보증보험 가입을 특약사항으로 넣을 수도 있는데요. 전세보증보험 가입이 불가능할 시 계약을 무효로 하고 보증금을 즉시 반환한다 라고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가짜 공인중개사분들이 있어요. 놀랍게도. 공인중개사가 맞는지, 혹시 중개보조원은 아닌지, 음. 개업한 중개업소가 맞는지 브이월드나 안심전세 앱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계약서를 쓴 후에도 확인해야 할 것들이 많죠.
네, 잔금을 지급하기 직전까지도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 이사를 하신 후에는 전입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임차인으로서의 대항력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확정일자까지 받으셔야 우선 변제권이 주어집니다. 우선 변제권은 집이 경매에 넘어갔을 때 다른 후순위 권리자보다 먼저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이사하자마자 진행하는 게 좋겠죠. 확정일자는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으로 계약을 진행하시면 자동으로 신청되니까 전자계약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또 아까 이야기가 나왔던 전세보증보험은 주택도시보증공사 등 보증기관 사이트나 네이버, 카카오 부동산에서 온라인으로도 쉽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월세 계약을 연장할 때 확인하셔야 하는 것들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계약을 연장하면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보증금보다 더 냈으면 확정일자를 다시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올라간 보증금에 대한 우선 변제권을 획득하실 수 있어요. 보증금의 변동이 없다면 확정일자를 다시 받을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만전을 기하더라도 일어나선 안 될 일들이 생기거든요. 음. 계약 종료 두 달 전까지 계약을 종료하겠다는 의사를 임대인에게 전달을 했는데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됐다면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사를 가야 하는데 계약 종료 후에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다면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하시고 임차권 등기를 마치신다면 이사를 가시더라도 임차권 등기 명령 이전에 취득한 대항력이나 우선 변제권은 그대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세사기 피해 관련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전세피해 지원센터 일오삼삼 팔일일구,
경공매 지원센터 일오팔팔 일육육삼으로 방문하시거나 전화하셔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전월세 계약 피해 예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지금 사회초년생이나 신입생 분들이 첫 전월세 계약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 많은 만큼 꼭 필요한 주의사항들 저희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저희 국토교통부도 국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안전하게 전월세 계약을 맺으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